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깨드릴 옷감 내게 없으며 주께 드릴 향유 없지만 하나님 형상대로 날 빚으사 새 영을 내게 부어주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크고 위대한 일을 감당해낸 사람에 대해서 아십니까? 특별히 아직 어리고 연약해 보이지만 정말 위대한 일을 감당해낸 그런 사람에 대해서 말입니다. 저는 대표적인 사람으로 유관순 열사가 생각납니다. 1919년 일제강점기 시절 16의 나이였던 유관순 열사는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민족의 자유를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다 혹독한 고문을 받고 수용된 감옥 안, 자기 몸 하나 온전히 누일 수도 없는 그 좁은 공간에서 그녀는 같이 수용된 자들과 함께 독립을 외쳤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독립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은 것이지요. 왜일까요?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바로 자기 혼자가 아니라 함께 뜻을 모은 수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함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뜻을 같이 할 때 어떤 고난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요. 바울 역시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말하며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묵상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절로 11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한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묵상할 빌립보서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옥중서신이라고 불리는 편지 중에 하나지요. 빌립보는 바울이 유럽 대륙에서 처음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에게는 아주 각별하고 감사한 교회지요. 이 교회는 바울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에도 끝까지 기도하며 도왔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한 것이지요. 이 편지 빌립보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특별히 기쁨, 동역, 사랑, 성숙이라는 주제가 도드라져 보입니다. 바울은 편지를 통해 단지 어려움을 이기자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 그리고 서로를 위한 사랑의 기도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 1장 1절로 11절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어떻게 자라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이 묵상을 통해 주님께서 주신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넘쳤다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3절부터 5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바울에게 있어서 빌립보 교회는 단순히 신자들의 모임이 아니라 동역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동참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이 선교할 때 그들이 함께 물질을 나누었고 기도로 도왔으며 마음을 같이 했기 때문에 바울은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함께 웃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는 동안 서로가 동역자가 되고 그 동역 안에서 우리의 믿음은 더욱 튼튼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나요? 여러분들 안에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생각하며 기쁨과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이들이 있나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복음을 위한 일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참여하는 동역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며 아름다운 공동체 이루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각각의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동역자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떤 힘이 동력이 되었길래 그렇게 하나 되어 공동체를 이루며 주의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할 수 있을까요? 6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고 그 일을 끝까지 완성하실 것이라고 확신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착한 일이란 단순히 좋은 행동이 아니죠. 구원과 믿음의 여정을 통틀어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을 끝까지 성장시켜 가신다는 뜻입니다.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이것을 성도의 견인이라고 말하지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시작하신 구원은 사람의 실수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일은 결코 없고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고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 같다고 생각되는 때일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붙드시고 계셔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나요? 우리는 때로 연약함으로 넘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선택을 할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런 때를 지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고 구하며 주의 자녀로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어떤 마음으로 자신과 함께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마음으로 공동체 안에 어떤 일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을까요? 9절부터 11절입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성도들이 사랑만 넘치는 공동체가 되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랑이 지식과 총명, 즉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분별할 수 있는 덕이 넘치는 사랑이 되길 원하였습니다. 진짜 사랑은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고 지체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우리 자신도 이런 온전함을 꿈꾸며 하나님 앞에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어떻게 자라나야 하는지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일에 부름을 받은 자들임을 믿으시나요? 아울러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음을 믿으며 주님만을 바라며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있나요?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주의 복음을 위한 일을 감당하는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쓴 편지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또한 우리가 그 안에서 어떻게 자라나야 하는지에 대해서 묵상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일에 부름을 받은 자들임을 먼저 자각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 힘써 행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끝까지 그것을 이루실 것을 믿으며 우리 안에 행하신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힘써 주님을 바라보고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일이 복음 전하는 일로 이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여 총명과 지혜가 충만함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에 힘쓰는 아름다운 공동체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각자가 무엇을 해야 될지 주님 앞에 말씀 가운데 물으며 나아갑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결단한 것들 믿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복된 아름다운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